네, 저희 이번 미니 앨범 라베린토는요, 스페인어로 미로 혹은 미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미로처럼 헤어나올 수 없는 업텐션의 매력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
컨셉에서는 약간 흐트러뜨리고 와일드한 느낌이 있는 반면에 추격자 컨셉에서는 약간 절제된 카리스마 같은 포인트가 좀 다르게 있어서 좀 다양하게 좀 다른 느낌을 볼 수 있으실 것 같아요.
네네. 어.
네, 이번 곡은 힙합 트랩 스타일입니다. 드라마틱하고 기승전결이 포인트인 힙합이지만 뭔가 좀 댄스곡스러운 그런 걸 표현했습니다. 네.
아.
자, 뭐 함께하고 또 이렇게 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 감사한 마음으로 이번 앨범 준비하였습니다. 자.
Blue Rose라는 곡을 처음 받았을 때 약간 기존에 업텐션이 했던 곡 색깔이랑 조금 달라서 약간 처음에 당황하기도 했지만 멤버들이랑 같이 연습실에서 땀 흘리면서 열심히 연습하다 보니까 업텐션만의 색깔로 약간 표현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, 무대를 보셨을 때 업텐션이 이런 색깔의 곡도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시면서 아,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 네, 무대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그래요.
이제 저희가 타이틀곡을 저희가 직접 뽑은 게 이번에 처음이에요. 그래서 이제는 저희가 진짜 음악이 좋다고 여러분들에게 뭔가 관심을 받는 게 가장 큰 목표가 아닐까 싶습니다. 음악으로.
그래요. 자, <laughs> 잘하네.